오늘의 주인공 뉴포링 유튜브. 안녕하세요. 포링포링 뉴포링입니다. 방학 때 테라버닝으로 본캐를 키우셨다면 이제 슬슬 링크 유니온에 관심을 가질 시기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룩덕님들이라면 링크 유니온을 키우기 전에 성코디부터 진행하실 텐데 부캐에 많은 돈을 투자하기에는 살짝 아깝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주제는 로얄 헤어보다 부담이 적은 초이스 헤어 쿠폰을 활용한 저가 코디입니다. 헤어가 랜덤인 로얄 헤어와 다르게 초이스 헤어는 헤어를 선택할 수 있으며 가격 또한 훨씬 저렴합니다. 성형의 경우 초이스 성형에 예쁜 게 없다 보니 그냥 기본 눈을 하시거나 얼장을 더욱 추천합니다. 먼저 초이스 헤어 쿠폰 목록을 보면 여캐의 경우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왔습니다. 이 중에서 신규 헤어 두 종인 무스폼 헤어와 아이스콘 헤어를 살펴볼 예정이며 남캐 헤어의 경우 잘 나왔다고는 못하겠지만 초이스 치고는 뭐 하면서 합리화가 가능한 정도입니다. 이 중에서 무스젤 헤어와 똑단발 헤어 두 개를 살펴볼 예정입니다. 보여드리는 코디들은 그냥 가장 인기 많은 성형이 조용한 눈과 먹눈을 사용했으며 미백 인형 핑크가 기본적으로 적용 상태입니다. 그럼 여캐부터 바로 시작할게요. 모자를 안 쓴 건 무스폼이 더 예쁜 것 같고 모자를 쓴 건 아이스콘이 더 예쁜 듯 합니다. 추천 코디는 8주년 음표 토파즈, 샤르르 아이스걸, 샤르르 캔디, 예티 심플캡, 예티 멜빵, 크로스 캠핑 머그, 핑크 몽몽 리본, 부들 핑크 후디, 입술이 아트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건 세 번째 코디입니다. 핑크핑크한 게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다음 추천 코디는 꽃의 에네시스, 봄의 심포니, 빵빵 곰돌배, 블랙 벙거지, 로즈핏 운동회복, 사각사각, 바이올렛 레비, 솜털보라 뽀송, 눈수정 지팡이입니다. 이 중에서 저는 첫 번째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이제 곧 날씨가 따뜻해질 텐데 그래서 그런가 뭔가 저도 모르게 끌리고 있습니다. 화가는 아이스콘 헤어가 더 잘 어울리는 듯한데 저는 둘 중에 하나를 고르자면 아이스콘 헤어를 고를 듯하네요. 로얄 헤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너무 잘 나왔어요. 또한 세 번째 눈수정 지팡이의 경우 오히려 로얄에서 풀릴 때보다 가격이 낮아졌습니다. 상당히 예쁜 무기니까 가격이 좀 떨어졌을 때 하나 구매하시는 것도 강추드려요.
좋아요, 구독! 이제 남캐 저가 코디를 시작하겠습니다. 무수젤 헤어와 똑단발 헤어입니다. 둘 다 예쁘다기보다는 초이스 치고는 나쁘지 않은 편이라 가성비 코디하기 딱 좋은 느낌입니다. 추천 코디는 예글이나 베레모, 예글이나 한보로, 시크릿 패스포트, 블랙 벙거지, 루즈 핏 운동회복, 사각사각, 올라가도 되지, 하늘 속삭임, 새벽초롱입니다. 예글이나 한벌옷의 경우 여캐건 이미 2억이 넘었는데 남캐건 아직 1억대를 유지하고 있으니 하나 정도는 꼭 구매해서 본캐든 부캐든 끼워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하늘 속삭임은 스라벨인데도 낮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넣어보긴 했지만 해당 헤어와 잘 어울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다음 추천 코디는 8주년 은표 토파즈, 음악대 유니폼, 음악대 지휘봉, 쫑긋 백호캡, 백호제복, 오르카이 토끼인형, 스윗디어 후드, 스윗디어 한벌옷, 드림래빗입니다. 음악대 유니폼 역시 스라벨 치고는 상당히 낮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퀄리티가 엄청 높은 옷은 아니지만 가격 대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니 추천하는 코디템 중 하나입니다. 스윗디어의 경우 세트로 입으면 너무 귀여운데요. 제 부캐도 이미 착용하고 있는 세트 옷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가세요.